자, 4번에 보면 큰 나무의 높이를 구하랬지. 이게 큰 나무잖아.
네.
네.
근데 그림같이 3m 떨어졌대, 이렇게.
네.
그래서 두 개의 나무가 있는데 작은 나무의 꼭대기에서 쳐다보는데 큰 나무가 여기 30도, 여기 밑에 보니까 45도. 보여 안 보여?
보입니다.
보여요.
그때 이 큰 나무의 길이를 구하랬는데 여기 지금 3이잖아.
네.
그럼 여기 이게 3이라는 얘기 아니야? 똑같으니까.
네.
몇 대 몇 대 몇이야 이게? 30도 있으니까? 에?
2대 1대 루트 3, 2대 1대 루트 3, 2대 1대 루트 3.
신혁아? 쳐다봐야지.
요 2대 1대 루트 3.
여기 30도니까 2대 1대 루트 3이어야 되는데 루트 3이 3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저
루트 3을 곱해야 됩니다.
루트 3을 곱하는 거지. 루트 3. 여기다 루트 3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루트 3 나왔잖아, 그지?
네.
그리고 이게 3이니까 얘는 45도잖아.
네.
90도니까 여기도 45도지.
네.
그러면 1대 1 되니까 3이면 3, 3, 3 루트 2. 이거 맞아 안 맞아? 1대 1대 루트 2니까 맞아?
맞아요. 네.
맞죠?
네.
이 길이 이 길이 같아야지, 그지? 45도니까. 그러면 요 높이는 3에다가 루트 3 더하면 돼. 3 플러스 루트 3.
맞아요.
이게 정답이네?
맞아요. 맞아요.
이렇게. 되게 쉽죠?
네.
할 수 있죠?
네.
해봐요.